본사에 와 있습니다. 여기 촤. 무조건 이겼다 이거.
뿡! 막 이런 거 이렇게 누르면은
와, 이거 진짜 좋다. 파이팅! 안녕하세요. 운전한 지선생입니다. 아, 제가 그동안 여러분들에게 주차도 완벽하게 해결해드렸고 끼어들기, 내비게이션까지 오늘은 차량 관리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자 합니다. 이 티모비티비의 본체, 본사에 와 있습니다. 여기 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예, 인사 한번 해주세요. 예. 여기 텅텅 비었지? 아니, 다 외근 나갔어요? 아, 재택근무? 아, 어? 어? 야, 지선생의 지금 세상입니다. 예, 여기 보면은, 야, 기억나네, 이 선생님. 늘 들어오는 건 아니잖아. 티맵 모빌리티 왔으니까 여기 직원분들이 계실 거 아니에요. 기본적으로 차량 관리에 대해서 완전히 빠삭하게 알아야 될 거 아니야. 여기 직원들이 모르면 누가 알아? 어?
오! 제가 바로 티맵모빌리티의 운짱 권영민입니다.
티맵 모빌리티 뭐라고요?
티맵모빌리티의 운짱, 운전짱
여기 그 티맵 그 점수 한번 봐봐요. 카라이프 몇 점?
구십팔 점.
미쳤네, 이 사람. 당신 기계야? 나도 약한 거 아니거든. 나도 구십칠 점이야. 구십칠 점?
진짜요?
지금 어느 부서에 있어요?
저는 지금 대외정책실에서 피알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피할 건 피하고 알릴 건 알리고.
나 이 사람 웃긴 사람이네. <laughs> 개인 방송도 하고 있다면서요?
제가 모빌리티 회사 다니고 운전을 잘하잖아요.
예.
그래서 육아 유튜브를 하고 있습니다.
육아유튜브.
저희 아들이 차를 좋아해서.
아, 진짜?
<laughs> 구독자가
구독자가 얼마나 돼요? 백이십만?
백이십 명.
뭐라고요?
백이십 명.
백이십 명? 때려쳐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차 어떤 관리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아, 알아요? 예?
잘 안다고 생각하고 있죠.
아, 모르는 것 같은데. 네. 저도 와서 들었습니다. 제작진이 자동차 정비에 대해서 퀴즈를 준비했대. 승패에 뭘 걸어야지.
저희 회사를 피알할 수 있는 기회를 좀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피알할 수 있는. 그렇지. 나 진짜 돈 주고 쓰려면 비싸요. 이기면 꽁으로 쓸 수 있어.
아, 공이에요?
내가 이기면 이 회사를 한번 구경시켜줘. 자신 있습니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자식 있습니까?
아, 자식 있습니다.
예, 자식의 이름을 걸고 우리가 한번 아빠로서 한번 겨뤄봅시다.
알겠습니다.
갑시다. 예. 어쨌든 오늘 퀴즈 서로 걸 것 다 걸었으니까 뭐요?
하나 더 걸면 안 될까요? 딱밤.
이 사람 당찬 사람이네. <laughs> 이왕 거는 거 그러면 이 정도.
알겠습니다. 괜찮을까요?
괜찮아요? 가자 그럼.
그러면 저희가 웜업 퀴즈로
요걸로 이제 실력을 또 딱 우리가 가늠할 수 있잖아. <laughs> 왜 X예요? 왜 X야? 말도 가다가 차랑 부딪히면 차가 안 다쳐요? 말이 안 다쳐요? 상식에서 생각을 해야지.
도로교통법 제이십일 조 백육십오 항에 바퀴가 달린 이륜 또는 사륜.
옵니다.
오잖아, 봐. 어?
백육십오 항에 아, 그 뻥이에요, 그냥. <laughs>
허세가 가득한 사람이야.
어, 이제 본론으로.
가져, 가져. 갈린 것 같은데? 촥.
착한 거. 어, 오지. 경적도 배터리로 하는 거예요.
아, 그래요?
아, 발 안 불었어요?
오입니다.
오지. 아, 정말 미치겠네, 진짜. 무조건 이겼다, 이거.
뭐 뿡! 막 이런 거 이렇게 누르면은 막
아, 이 사람 웃긴 사람이네.
전기차 타셔가지고 잘 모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아니, 또, 아, 요거 아니면 요건데 헷갈려 죽겠네.
어? <laughs>
<laughs> 충격이다, 정말. 차 썩어요. 만 아니면 만 오천 적으려고 그랬거든.
일만
이야!
제가 좀 벗고 할게요. <laughs> 되게 어우, 아니 이렇게 좋아졌네 요즘 오일이.
모습은 좀 나아지나? 아, 정말 상식이. 이 정도는 가야지.
바꿔드릴게요. 드릴게요. 주관식으로 바꿔드리겠습니다.
네! 이만 킬로.
만 킬로.
이 번 만 킬로미터.
어? 와, 말도 안 돼.
전기차 타시는 분은 몰라요.
삼 점 걸고 마지막 문제.
오케이, 오케이.
어.
이 점짜리로 해도 승부가 나는 건데 왜 굳이 삼 점을 하는 이유는 뭔가요? 정답! 난 무조건 알아. 무조건 해.
저도 알아요. 아니, 저도 아는데 먼저 말씀.
어, 진짜로?
아니, 아니 저도 알고 있죠.
안다고? 모른다 그러면 한번 기회 주려고 그랬는데.
아닙니다. 저 알고 있기 때문에.
알고 있어요?
<laughs>
타이어 바람 빠진 경고등.
영어로
뭐라고? Airless?
Tire flat.
티피엠에스 경고등이라고.
어, 그 티피엠에스. Tire position.
Tire position Monday gloomy.
이 사람은 허세가 가득한 사람이야. 예, 뭐 당연한 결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제가 질 수 없는 게임이었고요. 앞으로 열 문제, 스무 문제를 푼다고 해도 결과는 달라지지 않습니다.
아, 이걸로 가겠습니다. 내가 이거 왜 하자 그랬지? 아, 아.
괜찮아요? 미안합니다. 예. 원하는 거 있으면 내가 한 가지 들어드릴게요.
그래도 여기까지 오셨는데 자동차에 들어가는 티맵 오토라는 서비스가 있습니다.
예.
좀 즐겨보시는.
원한다고 한번
원합니다! 원합니다! 원합니다!
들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화이팅! 예! 겨울이 오고 있습니다. 차량 공기압을 약간 다운시켜줘야 되는데 그래도 팔십 퍼센트 이상은 꼭 지켜줄 것. 자, 여기 왜 불러낸 거예요?
티맵 오토를 한번 소개할 수 있는 기회를 달라고 제가.
네. 티맵 오토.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 예.
티맵 오토 서비스를 기획 담당하고 있는 김소희입니다. 이번에 출시된 건 볼보 차량에 들어간 티맵 오토 서비스인 거고요. 그 안에 내장된 티맵이라고 이해하시면 돼요.
아, 쉽게 얘기해서 볼보 이 차량 안에 티맵이 살 때부터 들어가 있다. 아, 여기 티맵이 박혀 있다고요.
네.
어.
센터 디스플레이에 티맵이 보이는 것뿐만 아니라 클러스터나 헤드업 디스플레이에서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어. 아리야, 맛집 알려줘.
주변에 있는 티맵 인기 맛집을 찾았어요.
네. 차량을 탑승하시기 전에 모바일 티맵으로 목적지를 미리 검색하셔서 시동 켜자마자 바로 목적지가 네.
예. 아, 여기서, 여기서 티맵으로 편해졌네, 진짜. 이거 괜찮네. 자, 이제 가야죠.
네.
예, 내가 가고 싶은데.
어디부터 보고 싶으신가요?
나는 티맵에서 셀럽들이 안내를 하더라고.
티맵 셀럽, 예.
예, 나도 셀럽이잖아요.
셀럽이죠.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어, 느낌 좋으세요. 약간 블랙으로.
저희 생활형 서비스 팀은 티맵 셀럽이나 플러스, 아름다운 길, 티맵 픽업 같은 서비스들을 또 기획하고 운영하고 있습니다.
예, 외웠어요? 잘 안 쓰는 이유가 뭘까요? 예.
고물급이시다 보니까
<laughs> 말씀을 잘하시네. 사실 요즘 개런티 세일 기간입니다.
어? 진짜요?
예, 가을 정기 세일 기간이라. 예.
저희 몇 가지 스크립트를 좀 준비해 놓
아, 그래요? 어, 준비를 해놓으셨구나. 어디에요? 녹음실에? 여기서?
간단하게.
아, 프로가 지금 여기서 이게 뭐 하는 겁니까? 좋은 아침! 내가 안내하는 길 어때?
어, 너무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오후 여섯 시입니다. 파이팅!
이거 거의 음성 따가지고 바로 넣어도 될 정도로.
약간 사기 기질이 있으신데. 아, 지금 혹시 아니, 오디션이에요? 아, 저 오디션을 안 봅니다. 자존심 하나로 살아왔기 때문에.
아,
이야, 꽤 부지런해.
오, 아, 괜찮습니다.
반말은 좀 그런가요? 반말은 좀 그래요?
다 괜찮아요.
아, 반말 괜찮아요?
네.
아, 이것도 해도 돼요? 경로를 재탐색합니다. 하, 티맵 이거 왜 이래?
요즘은 또 이런 거 맞춰 괜찮아요.
이런 거 안 되죠? 아, 자기 디스하는 거.
아, 그쵸.
셀럽 부서 저 홍보할 시간 드릴게요. 예.
구독형 서비스를 출시했습니다.
그건 뭐예요?
티맵 플러스라고 하는 서비스인데요. 월 구천구백 원에 이렇게 다양한 혜택들.
오야.
한 달에 커피 비싼 거 먹으면 만 삼천 원이잖아요.
만 삼천 원.
커피보다 쌉니다. 현명한 소비자라면 티맵 플러스.
예. 티맵 플러스?
구천구백 원? 짱 좋아요.
용민님 자리는 어디예요?
미스터 티모비 바로 앞자리입니다.
미스터 티모비가 누구예요? 어, 씨이오다.
티모비 이후 주변은 경건한 마음으로 접근을 해야 돼요.
대표님. 여기 안 좋은 자리 아니에요?
아, 여기가 좋을 수도 있습니다. 일을 열심히 하고 있다고 이렇게 어필할 수 있는 그런 이발은 단정하게.
예. 아, 뒤통수가 제일 먼저 보이네. <laughs> 대표님 계세요, 지금? 안 계시나?
대표님이 지금 그 미팅 중이실 거라서 여기
아, 안녕하십니까? 예. 잘생기셨네.
잘생기셨습니다.
연봉도 세시죠?
뭐 피할 건 피하고 알릴 건 알리고. 로컬 콘텐츠 팀이라고 지도 기가 막히게 잘 만드시는 분들이 있는데
자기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로컬 컨텐츠 팀 이슬기입니다.
이슬기 내리는 이른 아침에 이 노래 아세요? 티모비티비를 또 켜놓으시고.
아, 네.
저도 티모빌리티 거의 직원이에요.
운전왕 지선생 모든 컨텐츠 다 봤습니다.
예, 예. 보셨어요?
네, 틱톡 댄스라든지 중요한 건 멘탈이라는 거 꼭 배웠습니다.
신호, 멘탈. 야, 정확히 보셨네. 뭐 급상승 뭐 이런 게 있던데? 검색어 뭐 그런 건 뭐예요?
저희 티맵에서 새롭게 런칭한 티지금이라는 서비스 혹시 이용해 보신 적 있으세요?
티, 티지금. 아, 뭐, 몰라요, 저. 몰라요, 저. 죄송합니다. 티지금 뭐예요?
오픈한 지 한 달이 다 돼가는데 아직 티지금 안 써보셨어요?
티지금? 이지금은 아는데 티모빌리티 거의 직원이에요. 야, 있네, 티지금. 실시간 주행 정보를 수집하여 주변의 인기 정, 장소 순위를 제공한대.
티맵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실시간 주행하는 데이터를 취합을 해서 뭐 어떤 맛집이 있는지 어떤 곳을 구경 가야 될지 궁금하다. 반경은 최소 오백 미터에서 최대 전국 단위까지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고요.
이백십오 대가 지금 캐리비안 베이를 향하고 있습니다.
세네 명 정도 같이 한 차 타고 가신다고 보잖아요.
맞다.
이백십오 대 가고 있으니까 천 명 정도 지금 캐리비안 베이 향하고 있다.
천 명 정도. 와, <laughs> 이거 진짜 좋다. 아니, 근데 이거 공짜죠?
그럼요.
공짜면 이 회사는 뭐 먹고 살아요?
석진님 그 티맵 셀럽 출연하시는 걸로 먹고 살아야죠.
예. 예. 파이팅! 티지금 좋은 정보 알았습니다.
많이 애용해주세요.
진, 아, 진짜 애용할 것 같아요. 늦지 말고 티맵 깔으셨, 깔으셨죠? 우측 하단에 있습니다. 꼭 눌러서 티지금 한번 검색해 보세요.
네, 오늘도 이렇게 용민님 덕분에 여기 잘 구경했습니다.
어, 설레이는데 약간.
아이, 뭘 설레긴 뭘 설렙니까?
<laughs>
차량 관리 기본 이지. 아, 하나 더 있어요?
마지막이라.
아, 예. 많이 보고 싶겠지! 운전 정비에 관해서 중요한 것들은 다 짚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느낀 점 한마디 좀 부탁드릴게요.
아, 오늘 저의 무지함을 알게 됐고요.
네.
네, 이번 오늘을 계기로 차량 오래 쓸 수 있도록 잘 정비해서
그럼요. 오늘 시즌 원의 대단원의 막을 내리도록 하겠습니다. 티모비TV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여러분 안녕!
운전왕 G선생 꼭 부탁해요. 안녕.
안녕!
안녕.
제가 선생님의 가르침을 받아서 많은 사람들의 안녕하세요.
예.
비컨터? <laughs> 어, 쫙 T자를 대란 말이야. 절반 잘라. 그래서 까꿍. 다시 돌아와야지, 돌아와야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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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내가 왜 브레이크를 밟고 있냐. My friend. 여러분들 운전 연수 저희가 해드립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운전에 관해서 궁금한 것들 댓글 남겨주시면 참고해서 어느 날 제가 찾아갑니다. 그러니까 기다려주시고.